질문 있으시면.
핵심 단위가 있어.
네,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카톡을 저 대표님 카톡이 너무 심하게 그렇게 안 되는 말도 올라오고 뭐 이상한 말도 올라오고 저희들이 왜냐하면 조금 아는 사람은 괜찮지만은 이 처음 듣는 사람들은 상당히 그게 혼돈이 되더라고요.
예. 예. 예.
그거는 어떻게 뭐 조금 제재라든가 이런 게 할 수 없나요?
예. 예. 그, 그, 저, 특징이 자기를 숨기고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데 가면은 욕이고 뭐고 더 난리예요. 우리 방은 아주 양호한 방이고 지금 오면서 또 방을 두 개 더 만들었어요. 그, 그, 또 더 좋은 방으로 가, 가, 옮기시고 하면 될 거예요.
전문방으로. 응, 응, 응.
그,
단톡방은 그럼 옮겨놨어요.
아, 그, 좀 세금 저항하는 방하고 투표 거부하는 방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조금 특화를 시킨 거예요.
네.
그,
부드러운 데 들어가시려면 진리교육대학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
예, 진리교육대학 요, 요 방도
음.
아, 네네.
생기고 해가지고.
아, 집에 계약대로 들어가면 됩니까?
예, 그리고 졸업하신 분은, 예, 칭찬만, 옆에 사람 칭찬만 하면 되는 거예요.
네, 네.
그 칭찬이 핵심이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또, 또, 또 지랄했어요.
예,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
예, 예,
어, 방금 우리 위원장님이 어, 질문을 거기에 대해 보충으로 사실 이걸 지금 계획적으로 이 좌파 예, 세력들이 한 수십 명 내가 보니까 되는 것 같아요.
예. 예.
음.
이름을 바꿔가면서 이름을 바꿔가면서 계속 지금 어, 우리 당을 지금 너무 그 부정적인 이 삶을 일부러 붙이고 있어요.
예.
네, 네.
붙이고 우리 당을 혼란에 빠뜨려 가지고 이 완전히 말살시키려고 그런 계획적으로 좌파 세력들이 들어가지고 그러고 있어요. 그리고 염탕꾼, 빨갱이 좌파들.
예.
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. 안 되고 거기에 일일이 우리 대표님은 답변 안 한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
그리고 거기에는 우리 대표님은 가만 중심만 잡고 계시고 이건 어디서 처리를 해야 되느냐 하면은 당 중앙 그 최고회의에서 윤리위원회가 있습니다.
음, 음.
그 윤리위원회를 강력하게 좀 강화시켜야 됩니다. 내가 볼 적에는 한 이십 명 만들어가 열다섯 명에서 이십 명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위원장을 한 사람 두고 상임위원장, 수석위원장 요래하고 나머지는 전부가 이 감찰 위원들입니다. 그래서 어떠한 좌파 쪽에서 이상한 적이 자꾸 올라오면은 언론을 해야 됩니다. 언론을 해가지고 한 번 정도는 경고에 붙이고 그 위에는 당신은 어 자꾸 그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나가면 된다. 이런 저런 말씀 드리지 마라.
예, 예,
그리고 경고 한번 해가 안 될 적에는 그 삭제를 시켜야 됩니다. 우리 당 발전을 위해 가지고 칭찬이 우리가 좋은 뜻을 가지고 국민을 살리려고, 예? 국가를 살리려고 하는데 와가지고 좌파들이 꾸정을 흔들어 놓으면은 와가지고 이, 이 보기 싫다고 나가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점을 윤리위원회를 강화시켜 가지고 그렇게 처리하면 될 겁니다.
예, 예.
그리고 사무총장과 그 대표님은 다 중심만 잡고 계시면 됩니다.
네네네.
그 제일 그 중앙당 위원회에서 그렇게 좀 앞으로 그거는 강력하게 그거를 해야 될 줄로 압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예.
예, 요번에 가면 이제 윤리위원회 만들고 그게 간첩도 전도 대상이라 해가지고 간첩도 와가지고 그, 그 거지당에 하고 그, 그 방이 크게 중요한 방이 아니에요. 원래 그래 떠들고 노는 방이에요. 그 그래 놀게 하면 되는. 예, 그러 그 그래요.
그래, 그래서 지금 왜냐, 이거는
그 간단간단히 질문해 주세요.
예, 질문을 간단히.
예, 굉장히 앞으로 우리 당의
핵, 핵심만, 핵심만.
예,
사실은 이 전쟁이거든요. 선거라는 그 전쟁입니다.
예,
전쟁인데 이 전쟁에 우리는 이겨야 됩니다. 우리는 승리 정권을 잡으려고 그러면 우리는
예.
예, 예.
개혁적으로 앞으로 시작가지고 해야 될 줄로 압니다.
그 우리 거지당은 손자병법으로 싸우는데 싸우기 전에 이기고 또 안 싸우고도 이기고 지면서 이기고 그 그러니까 이 전쟁 자체가 거지당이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이라는 걸 알고 전쟁하는 방식은 투표를 잘해서 이기는 게 아니고
저분은
안 했어요.
그냥 안, 안 하면 돼. 안 해가지고 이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주 쉽게 이기는 거죠.
보이코트 하나 이깁니다.
예.
보이코트.
네.
또, 또 질문하세요.
또 질문, 질문하십시오.
간단간단히 하세요. 나중에 또 묻지 말고 공지 상황에.
그 보이, 보, 보이코트를 왜 하시는지 혹시 아시는 분?
<laughs>
아, 보이코트를 하는 이유는 상대방이 약속을 세 번 어겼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. 예, 개인 간에도 빚이 있는데 한 번 갚겠다 했는데 가니까 없어. 또 뭐 시장에 온다 해서 가서 만나 없어. 세 번째는 요번에는 진짜 줘야 된다 해가지고도 갔는데 사람이 안 나오고 약속을 어기면은 또 약속하면 약속하는 사람이 바보예요. 그래서 투표도 마찬가지예요. 아, 나라를 잘 돌리려면은 좋은 사람 뽑아야 나라가 잘 된다 해가지고 아, 우리는 열심히 가서 투표를 한 거예요. 근데 저쪽에서 세 번 약속을 어긴 거예요. 부정선거는 이승만, 박정희, 박근혜 요 세 사람이 부정선거를 하는 바람에 박근혜도 부정선거 아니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실은 그 선거 끝나고 선거 소송이 많이 걸었어요. 근데 막 날짜만 보내다가 넘어갔는데 소송이 있다는 거는 부정선거라는 거예요. 그 세 번 부정선거 했으니까 또 투표한다는데 국민들이 가면은 국민이 바보, 국민이 바보예요.
문 열어주지 마세요.
그래서 그때는 이제 선거를 좀 바꿔라 하고 국민이 못한다 해야 되고, 더구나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사전투표 제도는 이거는 완벽하게 부정선거예요. 지키지도 안 하고, 우리는 정치인을 잘 아는데 그 삼 박 사 일 동안 그냥 둔 사람들이 아니에요. 그 사전선거는 이 사람들이 국민 투표하라고 만드는 거예요. 그 우리 어머니 막으려고 투표하지 마세요 하니까 벌써 했다. <laughs> 사전투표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사전선거 투표하면은 무조건 못한다 해야 되는 거예요. 이런 거는 왜 잘 나가다가 사전투표하면 오면 싹 바뀌는 그거는, 그거는 완전히 부정선거고, 예, 선거, 부정선거의 특징이 뭐냐면, 이, 어, 잘하면 되겠지 해가지고, 설마 해가지고 투표 가서 해고, 하고 나서 보니까 부정선거라고 되면 백날에도 안 돼요. 투표하기 전에 이거는 못한다 하고 바꿔갖고 하고, 이 선거가 지금까지는 설, 정치인들이 설계했기 때문에 정치인들을 위한 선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우리가 만든 선거는 국민을 위한 선거니까 우리 방식으로 가면은 굉장히 편하고, 정치인은 완전히 지금은 놀지만 이제 돈 시절 다 끝난 거예요. 앞으로는 일만 하게 돼가 있어요. 설령 나쁜 놈이 뽑혀도 일을 하게, 그게 시스템이라는 거예요. 지금은 인물, 뭐 누가 더 똑똑하냐, 누가 더 잘났나, 우리 편, 우리 동네 사람이냐, 그걸 했는데 고래 찍으면은 그 아무리 착한 사람도 그 싹 들어가면은 마음이 바뀌어요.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나쁜 놈이라도 일을 하게 된다. 일 안 하면 똑 떨어지니까 <laughs> 거지당 눈치를 보게 되어 있어요.